매주 월요일 밤 시청자들과 만나는 가요무대는 KBS 간판 프로그램입니다. 기성 가수들이 정통 가요와 트로트를 부르며 중장년 시청자들과 향수와 추억을 교감하는 원조 음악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1985년 11월 첫방 이후 40년 장수 프로그램으로 45년 국내 최장수 프로그램 전국 노래자랑과 함께 KBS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국내 정통가요의 역사와 맥을 이어온 가요무대는 또 다른 점에서 그 의미가 큽니다. 수십 년 인기 사다리를 타고 가요계를 지탱해온 기성 가수들의 자존심과 위상을 제고해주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이죠. 자신의 노래가 아닌 추억 속 선배들의 발자취를 더듬는 역할이지만 무대 존재감으로 거듭나는 대중가수의 자부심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시청률도 웬만한 드라마나 예능을 능가합니다. 두 프로그램은 각기 시청률 5% 선을 유지할 만큼 충성도 높은 고정 시청층을 확보하고 있는데요. 신세대 음악 프로나 연말 지상파 가요제 시청률을 다 합해도 10% 선을 넘지 못하는 게 현실입니다. 여기엔 반세기 가까이 가수들과 호흡하며 이어온 수많은 제작진들의 노력이 깃들어 있습니다. 불필요한 논란, 사소한 갈등은 언제든 공든탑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최근 가요무대 제작진을 향한 가요계의 부글부글 냉가슴 앓는 불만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어이없게도 그 이유는 KBS가 가수들과의 자유로운 소통을 일방적으로 차단한 방침 때문인데요. 가요무대 제작진은 수개월째 가수 스케줄을 관리하는 가요 관계자들의 방송 출입을 막고 있습니다. 매니저들 사이에서는 당장 본말이 전도됐다며 방송사 횡포에 반발하고 있습니다. 매니저들의 애로사항을 접한 소속 가수들은 가수가 없으면 프로그램이 존재할 수 있느냐, 이런 푸대접을 받아가면서 방송 출연을 거부할 필요가 있느냐고 불만을 터뜨리는 분위기인데요. 일부 매니저들은 가요 제작자 단체와 연대해 가수 출연 보이콧을 언급하기도 합니다. 사실 불만이 생겨도 불이익을 당할까봐 눈치를 봐야 하는 처지라면 이미 갑질을 당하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30년 트로트 매니저로 잔뼈가 굵은 가요 제작자 A씨는 오랜 경험을 통해 방송사와는 사소한 갈등도 피하는 게 좋다면서 괜히 소리를 내서 대응해봐야 피해는 고스란히 가수들이 떠안을 때가 많아 성난 후배들을 다독이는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논란의 중심에는 지방 총국을 거쳐 가요 무대로 복귀한 모 고참급 PD가 있습니다. 종종 사무실을 걸어잠그는 편협한 행동도 서슴지 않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PD의 이런 독단적 행태는 PD갑질이란 성토마저 귀를 막는 어리석음으로 표출되고 있습니다. 물론 타당한 이유가 있는 것도 아닌데요. 매니저들이 제작 사무실에 드나드는 게 불편하고 업무에 지장을 준다는 개인적 입장이 전부입니다. 동료 PD들조차도 혀를 내두르는 이 상황은 내부에서도 웃음거리가 될 정도입니다. 수십 년간 이어져온 가수와 방송사 간 자연스러운 소통 창구가 하루아침에 불편함으로 바뀌었다는 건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설령 원치 않는 불편함이 있더라도 이를 밀어붙이기로 내몰아선 안 됩니다. 상대방을 무시한 한쪽의 일방통행은 매우 시대착오적인데요. 가요 무대를 둘러싼 소음은 그래서 불필요한 잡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갑질은 껄끄러운 단어입니다. 상대적으로 유리한 지위에 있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 간의 불평등한 관계를 뜻하는 말이기 때문이죠. 당연한 얘기지만 음악 프로그램 제작의 절대적인 요소는 가수입니다. 그들과의 소통은 막힘이 없어야 하고 매니저는 그 통로를 대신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요무대 제작진이 가수들과의 자유로운 소통을 스스로 거부하는 것은 자살골을 넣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호사다마, 좋은 일에는 반드시 안 좋은 일들도 뒤따른다는 뜻인데요. 전국 노래자랑은 악단장 내부 비리 의혹과 단원들 해고, 이로 인한 노사 갈등 양상으로까지 번졌습니다. 가요무대 역시 신인 가수의 출연 비중이 지나치게 편중돼 균형이 무너졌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구설에 오른 제작진의 독단 행태는 괜한 오해와 의혹을 불러일으키고 오랜 전통과 명성까지 퇴색시키는 빌미를 줄 수 있습니다.